야, 고대 머리 장식, 고대 옷, 고대 바지. 모래 폭풍을 소환한다.
네, 뭐.
파라오의 마스크, 파라오의 로브, 모래 샤크 토네이도.
아, 꺼져, 아, 꺼져, 꺼져, 아, 존나 강해. 너무 막.
야, 씨, 고대 옷감 이거 얻을 수는 있냐?
옷감? 나오긴 해. 문제는 나오긴 한데, 이제 잘 안 나온다는 게 문제긴 한데,
어? 야, 몽상가의 구울이 아니야. 야, 그냥 구울이 이것만 떨구셔. 개쩔어. 그냥 구울은 사막지하인가? 그냥?
사막지하지. 근데 사막지하는 이미 다 오염됐을 거야.
그냥 그리고 사막지하를 이제 정화를 할 필요가 있어. 어디지?
나 그럼 정화총 사서 정화를 해.
어딨어 얘?
스팀펑크는 설원에 있어. 왠지 모르겠는데 설원에 짱 박혀 있더라고.
맞네. 맞네. 장비 좀 보여줘. 싫은데.
아니, 씨발, 자연생죽이 나와야 되는데 자연생죽이 어딨냐? 개 같네, 갑자기. 얘들아?
정화를 퍼뜨린 맞지 이거?
어, 음.
초록용에.
아니, 씨발, 거기까지 가야 돼?
<clears throat> 정리를 해볼까?
어렵네. 난 멀고 먼 여정을 떠나야 되는데, 일단 여기서 시작하면 안 돼, 그럼. 그래서 나는 내 피부가 왜 찢어지지? 이해를 할 수가 없네. 매일 로션도 바르고 보습되는 거 그냥 다 얼굴에 치덕치덕 해가지고 찐득찐득해지는 걸 넘어서서 그냥 미끌미끌해질 때까지 바르는데 맨날. 이유가 뭘까?
그래서 안 되네. 미끌미끌해져서 안 되겠네.
염병하고 있네.
<laughs>
<laughs> 씨발, 그러면 어떻게 수분이 날라가?
아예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하긴 해.
염병.
정화조로 정화를 해봐.
아, 그리고 아까부터 이해 안 되는 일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어.
정화. 갑자기 이해가 안 돼.
아, 네, 블러드문이 떠올랐어.
그리고 폭탄 있나? 얘 폭탄 맞냐?
그 폭탄? 몰라. 내가 알 수 없는 거 넣어놓은 상자 왼쪽에 폭탄 다 꼬라박아 놨을걸?
우울증은 떨구지 않았어.
맞아. 걔 원래 그래.
그리고 Blood Moon 적용되는 것 같아. 존나 많이 나와.
존나 많이 나와? 왜 적용되지? 원래 지하에 있으면 적용 안 되는데.
약간 투기지형이라 그런 거 아니야? 그리고 떨궜어. Blood Moon을 진작 했으면은 모두가 행복해지지 않았을까?
아이, 근데 나는 지금 스폰율이 증가한 게 안 느껴지는데?
아 씨발! 아 씨발! 아!
난 그냥 평범한데?
아!
그냥 그 지역만 평범한 게 아닐까? 내가 봤을 때 그 지역만 특혜를 받았어.
존나 말도 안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거 맞아?
어, 원래 그래, 블러드문이. 블러드문이 스폰율이 400배가 올라가니까.
아, 괜찮은.
나는 거북이한테 찢어졌어.
아, 맞아, 맞아. 괜찮은 거 이거였어. 맞아. 진짜 처리야만 해. 이게 최고지, 그치? 이게 최고다.
아, 난 자꾸 뭐에 처맞은 거야. 저 새끼들 싸가지가 없네, 그냥.
여기서 죽었네.
아, 아, 모르겠다. 나는 blood moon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나 집에 박혀 있어야 돼.
안타깝다고 할 수 있지. 그럼 너도 나한테 와.
아, 씨발, 정글 가야 되는데 정글 갈 수 없어.
아니면 너도 나한테 와. 아, 나한테 와! 와!
얘한테 오고 나발이고 난 이미 체력이 없어서 죽었어.
안 보이!
여긴 씨발 왜 적용될까?
저기 왼쪽에, 왼쪽 좀 뚫어봐봐. 라고 하면서 내가 뚫으면 돼.
어, 이게 씨발 뭘까?
여기는 지옥이야, <laughs> 씨발. 존나 많아, 뭔가.
맞아.
죽어요. 누나, 나 죽어. 나 죽어. 죽어. 죽어버려. 아, 진짜 죽어. 죽어버려.
뭐 몇 번 죽는다고 안 죽어.
꿀물에 잠깐 담그고 있어볼까? 저 친구가 버틸 수 있도록.
그리고 난 이제 곧 갈 거야. 나는 내 딜로 버틸 수 없어.
아! 둘 다 죽었어.
그 퍼포레이터즈가 나왔어.
둘 다 죽었어. 고대 옷감이 2개 있어. 집에 몇 개 있어?
집에 3개 있으니까 됐어.
됐어. 됐네, 그러면. 들어볼까?
호이. 그리고 blood moon은 꺼질 때가 됐어, 이제.
알았더라.
난 저 새끼 때문에 아무데도 가지 못했거든.
<laughs> 블러드문 존나 강하는. 아주
씨발, 정글 지하를 뚫어서 정글 지하만 가면 평화로운데 정글 지하를 못 가. 버러지 같아.
안타까운 부분이라 할 수 있는 거지.
아주 그냥 족같아 나는. 참을 수가 없어. Blood moon은 개쩔어. 마치 뭐랄까, Blood moon은 인생을 실패했다고 볼 수 있지.
족같음이 솟구쳐. 고대 옷감 왜 3개지? 씨발.
모르지.
던진 거 같은데?
너 나한테 던졌어.
이거 3개면 충분해?
뭘?
5개로 만들어야 되잖아.
나 너한테 이미 2개 줬는데?
어? 아, 너한테 던졌는데?
정가야 됐니? 너가 만들어.
어, 그래. 아다만타이트랑 모래블록. 모래블록은 캐지 않았을까, 내가?
아, 템창이.
이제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거지.
템창 씨부랄 거.
왜 템창이 너무 행복해?
행복한데, 행복하다 못해 그냥 찢어져 버리겠는데.
아니, 그랬네 그럼.
나중에 써야겠다, 이거는.
나중에 얼마나 나중일까?
나중에 정화할 때쯤에 쓰겠지.
정화? 근데 정화 안 할 것 같은데 이제.
그냥 고대 옷감이 필요할 수도 있어.
고대 역감? 고대 역감은 필요해. 내가 쓰거든. 그래서 난 기분이 너무 더러워.
완전 나이스하네. 결국에는 정화, 아니, 정화 필요 없잖아, 이제. 그냥 blood moon 있으면 되잖아. 뭘 만들었어야 될까?
기억이 초기화돼버린.
미스릴 모루에서 아무 adamantite 주개를 이용해서 만들어야 되는데 이걸 열어야 되나봐. 아, 됐다. 됐어! 모래 폭풍을 소환할 수 있어, 이제. 행복해졌어.
뭔지 모르겠지만 넌 행복해졌구나.
모래 폭풍 아침으로 만들고 비 좀 그치게 해줘.
놀랍게도 아침인가? 아침이야. 그냥 비가 와서 그래.
그래.
실수로 여러 번 눌러서 꺼지는지 안 꺼지는지 모르겠어.
미친.
됐겠지 뭐.
밝아졌어.
음, 그지다 어떻게 300금화밖에 없냐 집에.
너무해.
그지 새끼야.
아이씨, 이거 반응 안 되잖아요, 씨발.
뭐가?
금지랄 파편 몇 개 있었어야 했죠? 아, 볼까? 3개 있어야 돼. 집에 하나 있지.
하나 있네 딱.
간호사 뭐야? <laughs> 간호사 뭐야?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갑자기 막 꽃 그러고 있는데 막?
뭐라고 있길래.
치우나 이 새끼야. 방금 좀 말이 좀 너무 심했나?
어, 그건 잘 모르겠고 난 템 다 만들면 이제 끌 거야. 너무 졸려.
좀 다 만들면 끈다고? 나도 이거 원시의 죽음을 만들면 끌 거야.
근데 나는 템이 너무 만드는데 오래 걸려. 이건 쓰레기야.
그네. 그럼 내가 다 만들 때까지 할 수 있겠네.
아니, 너가 다 만들어도 안 끝날 것 같아. 다년생 주계가 안 보여, 씨발.
다년생 주개? 어디서 들어봤는데.
와, 사라졌어.
그리고 실수로 가지고 오지 않았어. 아, 같아. 아, 그러니까 나에게 이런 이유가 뭘까? 나는 왜 안 들고 왔을까? 좆같다 그냥.
정말 더러워 그냥?
어, 아이고,
왜 안 나오지? Blood Moon 해야 되나?
어, 사랑받고. Blood Moon 하면은 그냥 찢겨 죽을걸?
위에니까 찢겨 죽진 않을걸?
아니야, 그냥 밤이면 충분해. 밤만 돼도 1분만 기다리면 다 와.
뭔가?
어, 그리고 Blood Moon일 때 거기서 싸우면은 찢겨 죽은 거야, 다 나. 거기서 광대 한 마리 나오면은 이제 모래폭풍 피하다가 광대한테 맞아서 뒤져. 그리고 동물 투명가의 포션을 이제 챙겼어. 행복해질 수 있을 거야. 어,
왜 안 나오는 걸까? 너무 슬퍼.
음,
진짜 왜 안 나오지? 왜 안 나오실까? 여기가 사막이 아닌가? 방금 아마 하나 잡았는데. 아닌가? 여기서 잡은 게 아니었나? 여기서 잡은 거 맞지 않았나? 나왔다.
어, 어, 행복하다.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죽어버려.
갑자기 생각났는데 왜 모래정령 새끼는 내가 강해져도 저 새끼는 똑같이 강해.
모르지.
화나네, 갑자기.
됐다. 이제 만들 수 있겠다. 금지된 파편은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1, 2단 파편은 하드모드 템 잡몹한테서 나오는 걷다가 다 꼬라박아놨어.
됐다. 3개랑 운석주개 3개, 5개구나. 이제 숫자 또 못 읽는 병신이 돼버렸어.
잘했네.
심령체. 심령체는 여기에 있겠지 또.
어, 심령체 다 써서 없을걸?
그렇네. 에잉.
심령체는 생각보다 존나 빨리 써. 중요한 건 그게 아니야. 단연생 중에는 보이지 않아.
그게 뭔데?
어? 단연생 중이라고 있는데 녀석은 보이지 않아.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난 정글에서 몹을 하루 종일 잡는 수밖에 없어.
뭐냐, 이거 플랜트라 자꾸 나오는 게 있는데 녀석은 스폰되지 않아. 왜 스폰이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난 기분이 너무 더러워.
안타까운 부분이네.
아니지, 아니지. 안타까운 게 아니지. 나는 그러면은 슬라임들이랑 놀면서 저걸 구해야 되는데.
안년생 주기가 뭐였지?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안녕생육에 쓸데기 없이 많이 들어가는데 왜, why?
심령체라.
내가 진짜 뭘 잘못했나? 아닌데 나는 씨발 잘못한 게 없는데 분명. 화나네. 박쥐 새끼도 그렇고 아까부터 나한테 왜 이러지 다들?
박쥐 새끼?
또
박쥐 새끼는 쓰레기 새끼가 맞고. <laughs>
다른색 광석 처음으로 캤어. 씨발 존나 행복하다. 이런 이씨 여기다 다 처박아놓는 개 또라이 새끼가 어딨어. 실패했네 그냥. 안 꺼져 벌. 비는 자기 자리로 알아서 꺼져야겠지? 나는 뭔지 모를 놈한테 찢겨서 뒤졌어. 기분이 더 더러워.
정글 크리퍼는 거미야.
아니, 거미가 거미처럼 생긴 무언가야.
그건 우리 거미라고 하기로 약속했어.
아니, 그건 거미가 아니야. 거미처럼 생긴 무언가니까 거미가 아니야.
뭔가
맞지?
모르겠다.
알아야 될걸?
아, 뭐에 쳐맞았지? 씹새끼가? 아타함정? 좆까 캐버릴 거야.
음, 음. 존나 맛있겠다.
소용돌이야.
맛있다. 블러드 오렌지 너무 맛있고.
심령체다.
분명 더 필요하겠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벌써 미래를 알 것 같지?
3개? 심령체 3개로는 아, 난 죽기 싫어.
오, 기적처럼 지금 안 튀어도 되네.
나왔다, 심령체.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마도선이 씨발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마도사는 집을 나갔어.
여기 있다. 마도서라는 거 맞겠지? 아니네. 그냥 책이네. 이 쓸모없는 마도서 새끼는 인생에 하등 도움이 안 돼요. 도움이 안 되는 녀석. 뭐라 그냥. 아닌데? 그럼 여기서 만드는 게 아닌데? 넌 뭐니? 아니, 저주받은 불꽃이 필요하네. 니 저주받은 불꽃 있냐?
심령체다. 저주받은 물고기? 있겠어? <laughs>
아니, 저주받은 불꽃 마법 책 있는데.
저주받은 불꽃? 그게 뭐노?
모르지.
책은 있겠지? 죽음 협곡 살포기는 있었어.
어, 아, 이거구나. 골든 샤워. 골든 샤워를 만들어서 하면 되겠다. 아니, 해결했어. 여기, 징징이의 천국이야. 이히, 이히.
미친.
맘껏 놀면서 재미를 만끽해봐.
징징이 천국이야. 죽음 협곡 살포기가 어딨을까? 책 있는 데 있겠지.
따뜻한 코코아를 마시며 자유를 만끽해.
얼마나 사귈까? 나 너무 기대돼.
야, 이것도 써봐, 이것도 써봐.
이거에서?
야, 이것도 만들었어.
어?
그리고 이것도 만들었어. 이거는 네 아가리로 씹어 먹으면 돼.
씨발 무슨 오줌 줄기가 나왔는데. <laughs>
어, 그거, 그 뭐냐. 그 뭐냐.
디버프 거는 거잖아 이거.
네 원래 이꾸루로 방어력 깎던 거 기억나?
이거 디버프 깎는 거.
그거 상위화인데?
이거 안 쓸 것 같아서 안 만들었는데.
한번 써봐. 쓰고 딴 걸로 때렸을 때 제일 잘 나오면 좋은 게 아닐까.
5초? 6초? 5, 6초 정도 되는데 이게 데미지가 꽤 센데? 깡피에 1200? 2100 나오네. 2100.
얘들 좀 써볼까?
대략 한 600 정도 더 들어가는 것 같은데.
와, 진짜 다시 봐도 족골이다, 얘들아. 보이냐, 지금 투사체 날아가는 거? 보여, 이 투사체 날아가는 거?
에이, 완전 아무나 맞아라. <laughs>
진짜 버러지 같네, 진짜. 나가라, 그냥. 똑같네, 그냥. 에휴.
거기서 거긴 것 같은 느낌. 버리자 이거 그냥. <laughs> 버리자. 쓸모가 없는 것 같다. Blood orange다. 야미. 색깔 좀 주황색으로 바꿔주지 그러면은.
원래 바뀌었는데 왜 안 바뀌는지 모르겠는데.
유감이네.
만들어볼까? 원시의 지구? 이렇게 한번 써봐. 감각을 익혀. 감각을 익혀봐. 오케이. 익혀버렸어. 이거는
미쳤네 그냥. 어 씨발 이게 뭐냐?
<laughs>
마인크래프트야?
이 씨발 뭐누.
갑자기 마인크래프트가 됐는데.
데미지 좀 나올 것 같은 이 느낌. 아무리 봐도 적 관통이고.
아, 마인크래프트.
아니야, 데미지 안 나오시네.
갈비지야?
Trash garbage까지는 아닌데 그냥 mana를 너무 많이 먹어서 진짜 안타까운 친구라고 할 수 있겠는데 굳이 해봐야 1000, 2000? 2000까지 나오네. 두 명인데. 파괴자 같은 애 잡을 좀 좋겠네. 많이 많이 있으면은 아니야, 관통이 아니야. 이 씹쓰레기. <laughs> 자, 그만 알아보도록 할까? 이걸로 만들 수 있는 게 원시의 고대인이 있는데 코스밀라이트 두 개랑 흡열성 에너지가 있어야 되니까 만들 수 없네.
오, 돌진하면은 딜이 세지네 많이.
만들 수 없네.
그리고 너 <laughs> 그리고 너가 애들 안 지워가지고 내 소환수가 열심히 때리고 있을 거야 계속. 에헤, 소환수가 열심히 때린다. 어 괜찮은데?
예측 불허.
예전에 갖다 버렸는데 지금 보니까 쓸만하네.
원시의 지구는 쓰레기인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쓰레기야 이거는.
쓰레기야? 여기까지 하고 미래에 우리가 던전에 들어가 주지 않을까?
던전을 들어가? 나무가 캐졌어.
던전 들어가야 되잖아.
안타깝다. 나무가 캐졌어. 아! 만들었는데. 다시 플랫폼을 만들어야겠네.
어, 그때다.
자! 오늘 Terraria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아마 다음에는 아마
Ranger Elemental. Ranger Elemental.
그 뭐야 저
아, 생각해보니까 브림스 엘리멘탈 소환수가 좋았구나.
웨이브 있는 거 저거 깨고 Brimstone Elemental 잡지 않을까.
딱 보니까 강하네.
뭔데 얘는 거대한 비늘? 거대한 비늘이 얘한테서 나오는 거야.
거대한 비늘? 거대한 비늘 이거 뭐 보스 잡았어야 되는데 이 보스 잡는 그 소환하는 게 있었을 거야. 근데 기억이 안 나.
이게 뭘 로그, 소환, 원,
쟤 뭐였지? Great Sand Shark였을 거야, 걔 이름이. 그리고 얘는 태양 파편을 먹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먼 미래로 가야 돼.
태양 파편? 태양 파편이 뭐야?
태양 파편? 물로드 그 기둥 부시면 나오는 거 있잖아. 너무나도 먼 미래라고 할 수 있지.
아나이타도 얼마 안 남았네?
아나이타 어떻게 바뀌었을까? 나 아나이타 바뀌면 못 봤는데. 오, 아스트라 아주, 오, 좋더라고. 보자마자 게임하기 싫어졌어.
아스트라 아제오스가 뭐야?
아스트람 아제우스라고 그 이동 속도로 아무리 피해볼라 했는데도 안 피해지는 개 좆같은 새끼가 있어. 나 걔한테 50번 갖다 박았어. 미친놈이야, 그거.
약간 꽃게같이 생긴 애인 건가?
어. 이제 걔 잡으면은 아스트랄 광석을 캘 수 있거든? 근데 걔가 많이 강해.
어? 아스트럼 아제오스 아우레우스네. 아스트럼 아우레우스 뚝배기 이거 개멋있게 생겼는데? <laughs>
여기 쉬워졌을까? 지금 생각보다 내가 잡았던 보스들이 데스 모드보다 조금 더 쉬워진 느낌이 들거든?
근데 이거 프로스트문만 만들자.
그렇으면 그래, 그럼. 나도 그럼 호박씨야 싸워야지.
프로스트문은
님님님, 호박씨야.
신령체랑 비단이 필요한데 심령체를 얻으려면은 던전을 또 들어가야 돼. 에이. 좀만
완전 이거 던전 많이 하네.
들어가. 이것까지만 파면 이것까지 만들고 꺼야겠다.
아, 이거 완전 던만추였구만, 이거.
아, 녹화는 여기까지. 이후 프로스트문 이벤트를 하고 아크로의 보스 맛보기를 한 뒤 Terraria를 종료하게 된다.
이발 썼어. 장난 아니야. 바닥이. 바닥이 강하셔.